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캐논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 쓰리 인 원 잉크젯 복합기를 리뷰해봤습니다. 자, 프린터로 문서 출력, 복사, 스캔은 당연히 가능하죠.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먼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캐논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 잉크젯 복합기를 이용해서 연말 크리스마스 파티 분위기를 내보겠습니다. 포토 페이퍼를 이용하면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자, 스마트폰 캐논 프린트 앱을 연결하고 전용 포토 용지로 뽑으면 포토 프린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이포 용지 크기에 다양한 사진을 넣고 출력하면 고품질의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뽑은 걸로 크리스마스 트리에 사진을 걸어 놓으면 가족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을 이용해서 다이소에서 구입한 줄, 집게, 꼬꼬핀 등을 이용하면 이제 연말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연인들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간단하게 포스터를 뽑아서 걸어 놓고 포토존처럼 인테리어로 꾸며 놓으면 연말 분위기가 물씬 풍기더라고요. 또 연말에 필요한 게 뭐냐? 바로 내년에 사용할 달력이죠. 내가 원하는 귀엽고 예쁜 디자인을 뽑아서 사용하면 만족스럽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달력은 내 손으로 뽑는 겁니다. 달력에 우리 가족 사진, 우리 아이 사진을 넣어서 뽑으면 확실히 잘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종이 공예입니다. 자, 캐논 프린트 앱에서 크리에이티브 파크로 들어가면 도안이 엄청 많거든요. 여기서 연말 분위기 나는 도안들을 프린트해서 직접 자르고 붙인 다음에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도안은 다른 곳에서는 못 구하고 캐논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안을 볼 수는 있는데 워터마크가 다 찍혀 있거든요. 복합기 프린터인데 이런 식으로 사용하니까 연말 분위기도 나고 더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무실에서도 활용할 수 있지만 가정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만능 잉크젯 복합기 캐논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 쓰리 인 원 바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왜 쓰리 인 원이냐? 인쇄, 복사, 스캔이 모두 가능합니다. 인쇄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컬러 프린트, 포토 프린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가정에서 생각보다 프린트할 일이 많습니다. 저는 재택근무도 한 번씩 하고 계약서 관련된 문서를 또 인쇄를 해야 되니까 필요했고요. 또 와이프는 자격증 시험 공부를 위한 자료들, 기출문제를 뽑다 보니까 프린트가 필요했습니다. 또 세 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기를 위한 체크리스트, 아기 이름을 뽑아서 각종 물품에 붙여야 되기도 하고 특히 아이 사진을 뽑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복사, 스캔까지 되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모든 걸 갖춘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 가격은 얼마냐? 십만 원대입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더 괜찮죠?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해봤는데 정말 쓰임새가 좋았습니다. 자, 디자인은 박스 형태이고 전면부 하단에는 종이를 넣는 급지 카세트가 있고 백 매가 들어갑니다. 이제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과 동일한 시리즈인 픽스마 사공구공 모델도 있는데 이 둘의 차이는 조작부 상단의 컬러 차이입니다. 그래서 컬러 차이에 따라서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작부 자체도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어, three in one 복합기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컴팩트합니다. 무게는 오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책상 위에, 선반 위에 두어도 공간 부담이 적습니다. 디자인은 심플하죠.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스캔 또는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프린트에서 성능입니다. 이제 인쇄 속도가 흑백은 십사 점 영 알피엠, 컬러는 약 구 점 영 알피엠입니다. 알피엠은 뭐냐면 images per minute으로 일 분 동안 출력할 수 있는 인쇄 매수를 뜻하는 겁니다. 보통 일반 잉크젯에서의 속도는 흑백은 칠 점 오 알피엠, 컬러는 오 점 오 알피엠 정도가 되거든요. 그런데 속도가 거의 두 배 가까운 속도로 빠르게 출력이 된다는 거죠. 해상도는 천이백 디피아이를 지원합니다. 일반적인 가정용 프린터는 보통 육백 디피아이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출력물을 가까이서 보면 이 작은 점들이 보일 수 있는 정도이고 천이백 디피아이는 점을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촘촘합니다. 전문가용 인쇄 해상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이전 모델 대비해서 흑백 노즐이 일 점 삼 배, 컬러 노즐이 두 배 가까이 늘어나서 더 빠르고 해상도도 높아진 거죠. 이제 흑백으로 테스트를 실제로 해봐도 굉장히 빠르게 출력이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자동으로 양면 인쇄도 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뽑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프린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잉크 품질입니다. 핵심이 바로 하이브리드 사색 잉크 시스템인데요. 흑백은 안료 잉크를 사용합니다. 문서의 텍스트를 번지지 않게 선명하게 하고 컬러는 염료 잉크를 사용합니다. 근데 사진의 색감을 화사하고 풍성하게 표현해 주는 거죠. 컬러 잉크가 사용된 이 사진을 보더라도 색 재현율이 뛰어납니다. 흑백 문서 자체도 글씨 테두리를 보면 굉장히 선명하죠. 그래서 좋은 점은 바코드 인쇄입니다. 가정용에서는 뭐 크게 바코드가 필요하진 않는데 사무에서 활용될 때 뭐 비즈니스 문서, 택배 송장, 큐알코드, 지도 같은 거 출력할 때는 패턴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번지면 안 되잖아요. 잉크 방울 크기가 균일하기 때문에 바코드, 큐알코드를 번짐없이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 정밀도가 필요한 인쇄물 출력에 최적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정용에서도 쓰기 좋고 사무 문서 출력에도 좋습니다. 스펙상으로는 사십칠 데시벨인데 조용한 환경에서 크게 거슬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었어요. 자, three in one 복합기라고 말씀드렸죠. 복사 스캔도 쉽습니다. 메뉴에서 복사를 선택하고 커버를 들어서 종이를 넣고 컬러나 흑백을 눌러서 복사하면 끝입니다. 이 스캔도 동일한 방법인데 스캔은 피씨에 파일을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무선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프린터를 유선으로 연결하다 보면 피씨 데스크탑이나 이 노트북에 연결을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에어프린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선 연결 없이 스마트폰, 태블릿에서도 인쇄를 쉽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앱에서 잉크 잔량, 설정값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확실히 편했습니다. 자, 프린터에도 보안이 필요하죠. 다음과 같이 펌웨어 업데이트, 네트워크, 문서 보안을 통해서 보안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사용되는 잉크 카트리지의 경우에는 피지 구구오, 씨엘 구팔육 규격이고 교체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블랙, 컬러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면 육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고, 검정색과 컬러 모두 각각 백팔십 매씩 출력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간편하게 사무 용도로도 쓰고 가정에서도 출력하기에 충분한 정도인 것 같고, 엑스라지 대용량 카트리지도 지원을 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사진 인쇄할 때는 사진 전용 포토용지를 구매해야 되는데요. 요겁니다. 이제 에이포 용지 크기의 캐논 포토 초광택지가 있고, 그리고 매트한 질감의 포토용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곱하기 육 크기의 포토용지도 있죠. 자, 이렇게 캐논 픽스마 티에스 사공구일 모델을 사용해봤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위한 학습자료 출력, 가정에서 재택근무로 인한 비즈니스 문서 출력이 잦은 분들, 그리고 복잡한 선 연결 없이 스마트폰으로 쉽게 인쇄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속도 개선, 잉크 품질, 정밀 출력 이런 기술들이 업그레이드 되는데 가격도 십만 원대라서 저는 합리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복합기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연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